야, 고기 처음 잡는 사람이 물뜨기 하자. 아우씨. 오케이. 가이드 돌아서 돌려 끼웠는데, 야, 가이드라인 왜 하나도 안 맞추고 끼냐?
좀 맞췄는데?
이 뭐가 맞추, 여기는 하나도 안 맞추고 이것도 안 맞추고. 가이드라인 개무시하는 상남자구만. 야, 야, 제대로 가는데 못 걸었어.
있다, 있어.
네, 없어요.
어. 아, 첫 바다 잡으면 물 퍼야 되는데? <laughs>
그래요,
이것 봐, 용치. 놀래미. 아, 예병. 야, 씨. 야, 오늘 쉽지 않은데?
나무들이 그때 너무 많아요.
끌었어, 걸었어. 걸었어, 명수야.
오, 드러머.
야, 이거 왜 뜰채 내려가다 마냐? 왜 짧아?
짧아요. 좀 들어야 돼요. 아, 제가 뜰게요, 그럼.
뜰채 내 걸로 펴야겠다. 아이, 물 파야 되네. 나 뜰채 줘. 뜰채 줘.
물로 내려갔어요, 아까?
여기, 응. 잠깐만, 내가 도와줄게.
놀러 가.
오.
여기로 갔다. 여기다.
아, 아깝다.
와, 크다!
여기 보여주세요.
어!
여기 한번 봐요. 사진 찍게. 오케이.
아이, 물 떠야 되잖아. 아이.
형님 이거 받아줄 수 있어요, 혹시?
어이, 나 찌르려고?
들어가서
형, 혹시 그거 가위나 뭐 주면 돼?
뭐 있어?
빼야 되는데 주워 먹었어.
자, 이거 사. 봐봐. 선나. 이거를 이렇게 사.
오.
이게 완소템이야.
저거 너무 짧아요. 3m밖에 안 돼요.
도대체 물어보고 사지. 안 물어보고 사면 두 번 사야 돼. 안 살 것 같지? 어차피 사. 원래. 야, 뭐야? 누구 거에 걸린 거야? 야, 이 새끼 이거 뭐야? 바늘 두 개 물었어. 야, 이 욕심쟁이 새끼 봐. 야, 이거 누구 거냐? <laughs> 우와.
잠깐만요, 잠깐만.
아니, 어떻게 같이
와, 이런 경우가 있어?
이야,
더블 크로스.
미쳤다 이거.
몰라. 야, 니 거 바늘은 그냥 빠진다. 형이 잡은 거네. 이제. 오호, 얘 뭐냐? 뭔데, 뭔데, 뭔데? 야, 얘 트레발리 같다.
야, trevally 크다. 크다, trevally 크다. 잠깐, 제임스 낚싯대 빼줘. 얘 입술 터진단 말이야. 으아! 아, 아. <laughs>
오, 나이스.
크다, 크다니까, 크다, 크다 그랬죠, 내가.
와, 씨.
이 주둥이 빠진단 말이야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씨.
아!
야, 뜰채, 씨.
제가 볼게요.
잠깐만, 잠깐만.
거의 다 왔어요.
야, 야, 내 빠지면 안 돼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아.
다 보면 다 맞.
오, 크다, 크다.
좋아, 좋아.
뭐지?
뭐 적극적으로 써야지. 이분 이제 안 도와줘. <laughs> 보면서, 그렇지, 보면서. 어허. 드랍봉 되겠는데? 드랍봉? 뜰채? 아이, 3자인데?
어떻게 할까요?
<laughs> 아이씨, 할 줄 모르고.
들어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어떻게요?
거기 있어요, 거기 있어. 어우, 잠깐만.
없어요?
아니, 아니, 아니. 됐어. 아니, 뭐야, 이렇게 할 거면 드롭봉 하지, 이게 뭐야. <laughs> 아니, 낚싯대, 나 낚싯대 줄 풀어줘. 베일 열어.
아, 그래, 이렇게 해야지. 아, 근데 손맛이 이상한데?
작으니까. <laughs> 작으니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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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크다, 크다.
안카, 안카, 안카. 사자 드라마. 오후, 사자다, 사자.
아, 내 것 때문에.
야, 얜 빵 된다.
나이스, 나이스. 이거 오늘 제일 큰 것 같은데요?
얜 사자 된다.
와, 크다.
사자, 사자. <laughs> 아이, 딴짓 하면 와. 이렇게.
아, 해. 아, 알았지.
와, 크다.
<laughs>
와.
이거 뜰 거야? 해 뜰 거야?
어떤 게 작아? 작은 거 좀 획득해.
이것도
큰 거는 찜할게요.
그 선착장에 그 배 들어오면은 기다리는 그 도매상들 같아.
이거 있죠, 이거 얼마.
<laughs> 아, 차가, 차가, 차가. 너무 작아. 우와! 와, 안 돼! 우와, 씨! 우와!
오, 이거 진짜 되겠는데?
우와, 얘 왜 이렇게 세? 야! 유후!
그래서
뜰채 있어야겠다. 자, 조심히 천천히 해도 돼. 이빨 제대로 걸렸어. 더가 앞으로 나가. 뜰채 다. 별 저벽까지 가야 돼. 제임스 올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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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올라와. 낚싯대 잡아. 자, 거기 있어. 그 접어놓고. 아, 고기 다 도망가는데. 자, 손만 보고 있어. 제대로 뜰채 놔주고. 제대로 잡아. 낚시, 얘 빨고 들어가. 힘이 있어, 아직. 자, 고기 띄워주고. 이야! 파도 한 번만 오면 돼.
걸렸어요?
안 걸렸어. 아, 썰물이라 갖고 걸렸어. 야, 얘 빵 봐.
오, 웃자, 웃자.
아니야, 오자 안 돼. 이거 잡고 있어. 내가 올라와서 받아줄게. 오자는 그렇게 낙낙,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.
와, 빵.
자.